인간이 더 어려워.
백. 백 두 번. 백 쭉.
백돌이야.
걸려.
왜 잡혔다?
많이 잡혔어. 카운터 봐야 돼.
삼 스택이면 빠리를 할까? 얼령고.
이거 계속 남아있었던 거였나, 이거?
남치. 모르겠네.
시간.
저 없어요.
안 마신 거.
넘어졌다. 맞았다. 불 조심해.
잡기. 설정이.
풀죠.
넘어지는 거.
슬슬 장판 뭐. 별 중앙.
별. 즉사기 생각.
중앙 장판.
무력 빠르게 넣어야 돼.
신경 써봐. 해줄게.
그냥 먹을 거야?
잡기. 이거 하고 격돌 가요.
이거 시너지 바로 들어간다.
사살.
돌돌이.
돌돌이.
레이저. 용상민 암수.
저가.
앞뒤야.
위에 가운데로.
문서라고.
중앙으로 갈 거야. 내, 내 억을. 스륵.
예. 완료.
힘찬 암수.
오백 줄 됐어요.
바로 간다. 바로 간다. 기믹 집중 첫 콜 확실하게. 첫,
브리핑 빠르게.
처음 저가 빨라요. <clears throat> 나가지 말고.
팔 위, 팔 위, 팔 위.
나랑 저거 할 사람.
카다 저 저도 볼게요.
저거래. 협카.
한시야. 한시.
한시.
안신우 위야. 나가지 마.
라스트 이 아래.
이 아래.
나랑 협카.
아까 오른쪽이야.
똥 빼고 이 아래.
저가. 나가지 말고.
사,
라스트.
사슬 조심하세요.
사,
템포 감아놨어.
나와요.
생각 암수. 돌돌이.
돌돌스.
머리 조심.
이거 바닥 조심. 안 되면 시정. 그냥 안 되면 시정 박아.
파도 이카. 안쪽 안전.
조심해. 구슬이나 그네 조심해.
발구미 암수.
앞뒤야. 딜 좋아서 패턴 보면서 딜해도 돼. 그네 안 되면 시정이에요.
그네.
똥 빼고 안 되면 시정. 저가.
한 번 더 찔러요.
아, 알았어.
괜찮아.
돌진.
가운데 유도.
이거 가운데 못 가?
돌진이에요.
이쪽으로 밖에.
열 줄, 열다섯 줄 남았어.
나도 아끼는 중 아래.
어글자.
어글자 저가.
오른.
밀었어요.
벽돌이에요.
저가만 보세요. 빛나면.
들어가.
빛나면 저가.
맨 위로. 왜?
왜?
칼날 조심해. 아파. 패턴 하나 봐야 돼.
넘어가서 풀법에 아리아까지 줄 거야.
패턴 하나 봐.
예.
이거 간다.
갔어. 하나 온다.
안 간다.
저가.
저가 저가. 똥.
걸린 사람.
없지?
응.
나 다섯 개.
우리 선바야, 나도.
용상민 암수. 피릭.
피릭. 맞았어.
벽카.
협카.
항상 헤드 조심해.
나갔거든? 나와.
항상 즉사기 생각해.
노랑 암수. 원래 직업 능지장판.
검색, 검색.
능지 능지 안 되면 시정.
아, 능지구나.
시장 나이스. 눈살림 케어해줘요.
조심. 장판 생겨.
안으로.
나 떴다야.
염동력.
여기 염동. 이렇게 하면.
나
카운터 봐.
봐줄게.
카운터.
여기.
카운터 쳐줘야 돼. 치고 빠져.
오케이.
패턴 봐줄게. 개지랄, 개지랄.
개지랄.
빠져.
뒤에 조심. 직사기. 스페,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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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스페이스바.
용이.
성용준 암수.
밥을.
능- 능지.
반전.
반전장판. 여가. 삐릭. 정면.
변동 암수.
던졌어.
나
능지.
반전.
어글자거든? 나 어글, 어,
반전.
피자 장판.
대로 잡아놨어. 검정 여섯 시 그대로 고정이야. 그냥 딜해.
밥을.
훌정이. 어글자 헤드로.
처음에 피자. 피자 피하고 스페 들어오고. 노란색 빛나면 하나, 둘 저거야. 어, 노란색 빛나면 하나, 둘이야.
피자부터 피하고. 줄넘기.
스페 준비.
시작.
들어가는 중.
이상민.
마지막에 카운터 치고, 나와.
헤드 미어요. 바닥. 바닥 생각.
한번
나가야 돼.
밥을.
아파.
실패했어.
많이 아파.
한 번 실패. 확인.
갈고미 마감.
안전, 안전. 안 되면 시정, 안 되면
안전장판.
피자.
시정.
씨발.
넘어뜨리는
넘어지는 거.
이거. 무력.
무력.
거. 오른손 위험. 오른쪽 안전이야, 지금, 지금 계신 분. 반전장판.
반전.
피- 빠져. 피자.
시간 충분해. 천천히 해.
스르.
삐릭.
넘어갔어, 넘어갔어.
한 번. 바드 했어.
앞에, 앞에 휘적.
용상민 암수.
넘어지는 거.
넘어지고. 괜찮아요. 천천히 하세요.
헤드 조심.
애들 조심하세요.
헤드 돈다 계속.
검은색.
완전.
완전 피자.
아, 이렇게.
씨, 완전.
연령이에요.
일자가 오르드. 케어 생각하세요, 그래도.
음, 시정 쓸 사람 그냥 써도 돼.
네.
위험하면. 위치 어디야? 세 시?
아직 안 와.
다섯 시, 다섯 시.
여기.
아, 나 그냥 쓸게.
됐어.
한 번 더.
했어.
우리도 풀바워.
암수 깎게.
내가 했어.
다시 스페이스바.
음.
어글자 헤드로.
풀장이야.
하나, 둘 적어요.
생각해볼게, 생각해볼게, 생각해볼게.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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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침착하게.
다 해줄게. 아, 하나씩 해.
마지막에 그거 하고 카운터
카운터.
아, 카운터 칠게.
치고 나와.
치고 빠질게.
현동 암수. 빠질 준비해.
한 버블.
늦었어. 바닥 피자.
나갈 생각하래. 이건 들어오는 걸 수도 있어. 나갔다가.
한 개 실패, 한 개 실패.
어, 충분해. 도박행도 있어.
넘어지니.
넘어지는 거.
넘어뜨린다.
흰공 암수.
아, 일, 어, 생각해요.
오른쪽 위험해.
음, 끝나고 대지를 생각해.
오른쪽 위험해.
애지랄 생각해. 얼려!
운동.
염동력, 염동력.
걸린 사람.
하며. 모르드.
오케이.
카운터.
카운터 치고 풀어줄게. 어, 쉴드 감아줄게.
맞아야 돼.
버블.
애지랄 생각해요.
올해도 심포.
아니야.
아니다.
다른, 다른 지랄.
괜찮아. 내가 끝내줄게. 대가리에 그냥 공룡필살 그냥 대가리에
봐봐.
잡았어, 잡았어.
그냥.
하, 됐다. 다시 갑시다.
족 같은 새끼.
으, 이, 브랄 팅팅놈.
아.
아. <clears throat>